각별님, 각별님.
응?
내가 특이한 일 예전에 있었는데 들어볼래?
저번에도 특이한 일이더니.
이번에도 특이한 일이야. 들려줄게. 이거 약간 재작년 때 이야기거든? 그때 내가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어.
설마 어디 아팠어?
아니, 그냥 받으러 갔어. 그래서 건강검진 받으면은 이제 전날부터 오후부터인가 아무것도 먹지 말라고 하고 있잖아.
그치, 먹으면 안 되지. 왜냐면은 뭐 내시경 같은 거 할 때 간에 음식물 있으면 안 되니까.
어, 그래서 나도 물도 먹지 말고 아무것도 먹지 말라고 하니까 내가 열두 시부터 너무 무, 물이 먹고 싶고 냉장고를 열었다, 닫았다, <laughs> 열었다, 닫았다 하다가 잠들었거든.
굳이 못 먹는 물을 왜 자꾸 쳐다보는 거야? 이제 굴배 매달아 놓고 이제 한 입씩 먹을 때마다 보고 그런 그런 건가?
자린고비, 자린고비. 그 짓을 하다가 내가 지각을 했어. 늦잠을 자고.
<laughs> 야, 차라리 그냥 목마르면은 안 보고 있는 게 더 수분 증발을 막아가지고 더 안 목마르지 않았을까?
그렇게 똑똑했으면 그러지 않았겠지.
그 짓 하다가 지각했네.
그래서 늦잠을 자고 큰일 났다고 엄청 뛰어가고 병원에 딱 도착을 했는데, 어,
너는 무슨 지각이 일상생활이세요? 저번에 옛날에 회사 다닐 때도 저-
<laughs> 조용히 하세요. 병원에 딱 도착을 했는데 사람들이 진짜 많은 거야. 그래서 난 건강검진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는 줄 몰랐는데 몰래 가고 직원분한테 살짝 물어보니까 아, 별로 안 늦었다고 문서 쓰고 기다리면 된대. 그래갖고 이제 딱 <laughs> 아니 그냥 건강검진 뭐 관련 조용히 하세요.
뭐 혹시 신체 포기였었음? 아, 까비. 내장 적출하는 데인 줄.
<laughs> 정상적인 병원이었거든요. 그래서
아, 그때 팔아버렸어야 했는데. 네, 그래, 그래서요?
작성을 딱 하고 이제 대기 순번을 기다렸지. 그래갖고 옆에 신문이 있어갖고 신문을 딱 열어봤는데 영자신문이라서 그냥 접고 폰 보고 있었는데
굳이 그 얘기는 왜 하는 거야?
그래서 나 이름을 불러주더라고. 정영준님, 정영준님 오세요 해갖고 이제 설명해 주시고
음. 정영준님, 죽을 시간이십니다. 일 번 사용실로 오세요. 네네, 그래서요?
라커키랑 이제 가운을 받아갖고 이거 갈아입고 옷이라고 하는 거야. 그래서 들고 이제 남성 라커룸에 가서 봤는데 옷을 이걸 다 벗고 입어야 해나?
아,
해갖고 <laughs> 주변 사람들 보니까 아 속옷을 입고 입더라고. 그래서 그거 입고 <laughs> 그런가 싶었지.
왜 그냥 빨개 벗고 가지 그랬어.
그래서 가운으로 갈아입고 나왔어.
<laughs> 어.
안내하시는 분 따라갖고 요즘 건강검진센터는 무슨 약간 공장처럼 되어 있다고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이러면 돼서
그 공장처럼 돼 있는 게 공장 맞아. 너를 이제 고기로 만들어서 포장을 할 공.
<laughs> 그만하세요. 건강검진 안 하시는 분들 무서워하잖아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길을 따라서 여기로 갔다 저기로 갔다 그래갖고 이제 검사 여기저기 검사를 했거든.
음.
이제 청력 검사하고 뭐 시력 검사하고 뭐 별의별 초음파 검사하고
청력 마이너스, 시력 마이너스.
그래서 이제 기초 검사 다 끝내고 엑스레이도 딱 찍고 이제 피를 뽑으러 갔다.
아, 어.
이제 피를 뽑으러 갔는데 앉아서 직원분이 피를 뽑아 주셨는데 내가 어릴 때부터 핏줄이 얇아갖고 바늘로 피를 뽑기 힘든 거야.
음. 그게 과연 핏줄이 얇은 걸까? 다른 게 굵은 거 아닐까?
핏줄이 얇어. <laughs>
<laughs> 예, 오늘 이 꽝무시네요.
피 뽑아주시는 직원분이 계속 팔 이렇게 이렇게 두드리더니 갑자기 포기하고 누굴 부르시는 거야.
음.
언니 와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? <laughs> 막 이래갖고 불러니까 갑자기
야, 그거는 진짜 안 됐던 거다.
엄청 왕고찬님을 부르셨거든? 그래갖고 근데 그분은 바로 한 번에 바늘 쭉 찔러갖고 뽑아줬어. 그 다음이 바로 이제.